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단풍이 예뻐서 매번 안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우리 집 앞에 얘들이 단풍이 제일 늦게 들었어요. 여기는 막 거의 다 떨어졌죠. 얘도 많이 떨어지고, 근데 이쪽 바로 앞에 있는 얘네들은 조금 늦게 들었어요. 물이. 색감이 이렇게 예쁘네요. 근데 요새 좀 날씨가 이상하게 날씨가 따뜻해요. 춥지를 않아요. 낮 기온이 며칠 전에는 21도까지 올라갔어요. 오늘도 더워요. 오늘도 햇빛이 안 났지만은 날씨가 굉장히 푸근합니다. 아침 기온도 푸근하고, 그래서 한번 우리 걸이대를 한번 찍어보면은요, 이런 상태로 있고요. 크리스마스가 어우 색 이쁘게 들었네요. 분지한 아이인데 쌍둥이처럼 딱 붙어 내려가지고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내고 있네요. 그러면은 요거 씨플러스, 와, 색 진짜 너무 예쁘네요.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색깔이네요. 햇빛이 또 나오네요. 나왔다 들어갔다 해요. 햇빛이 없어서 한번 애들을 찍어 보려고 그래 나왔는데 햇빛이 또 나오고 있어요. 어머나, 어쩐대요. 햇빛이 엄청 진하게 나왔어요. 씨플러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분홍용오리 이런 색감으로 모래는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얘 큰 애는 막 더 파랗죠. 얘는 약간 보랏빛이 나는데 전체적으로 안 들었어요. 신기하죠. 올해는 그냥 물이 안 들은 채로 넘어갔습니다. 처음에 데려올 때는 보랏빛이 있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없어요. 거의 좀 다져지기만 한 거죠. 분홍용오리 이런 모습이네요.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라울 이것도 조금 조금씩 물이 더 들어가고 있어요. 저쪽에 있는 애보다는 좀 천천히 들어가는 편이에요. 물이.
어우, 엄청 더운데요. 햇빛이 장난 아닙니다. 여름 햇빛처럼 따가워요. 이야, 날씨 희한하네. 이렇게 라울도 이런 색으로 점점 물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흑괴리 철화. 노란 빛이 참 신기하네요. 얘. 노란 빛이 그때보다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와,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지? 예쁜데요? 좀 특이하게 색깔이 나서 예뻐요. 화면에는 그렇게 예쁘게 안 보이는데 좀 색감이 정말 특이해요. 이렇게 보랏빛이 나야 되는데 노란 색깔이 나오니까 신기합니다. 햇빛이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흑베리의 모습이래요. 참, 요 위에 다 나온 잎들은 다 노래요. 수연. 수연 이쪽에 하엽이 하나 떨어지고 나더니 거기가 핑하네요. 그리고 또 하엽이 생기고 있어요. 어우, 근데 색감 뭐 아주 최고네요. 최고. 두껍고 딱딱하고 수연의 모습입니다. 수연이 이런 모습으로 여전히 예쁜 색감을 보이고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해가 나오면은. 이게 색이 조금 빠졌죠. 물을 조금 많이 줘서 그런가 봐요. 실크베일. 얘 언제 얘 새가 와서 잘라 먹었더라고요. 요것도 한 입 먹고 깨물어 놓고. 우리 집 새가 잘 안 온다고 했더니 언제 와가지고 거기를 잘라 먹고 도망갔어요. 참, 이렇게 한 번 먹고 요게 한 번 깨물어 놓고. 실크베일의 모습입니다. 물이 약간 빠진 모습이고요. 이제는 뭐 물 줄 일이, 비가 올진 안 올진 모르겠어요. 비 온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밥그림. 밥그림도 이런 모습으로 별로 물이 더 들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요거는 백봉. 백봉이 기존의 잎들은 이렇게 하엽으로 생기고 새로 나온 애들은 이렇게 깨끗해졌죠. 이렇게 새로 나온 잎장들은 깨끗해요. 처음에 데려올 때도 잎장이 이랬는데 금방 새로운 잎장들이 깔끔해지면서 안으로 말아 들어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는 피멍이 들었어요. 신기하죠? 얘 이거 하고서는 이렇게 해줘야 될 거 봐요. 무거워가지고 얘가 얼굴이 무거워서 저거 쳐졌구나. 왜 그런가 했더니 어머나, 빨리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하나가 옆으로 수영이 예뻤었는데 옆으로 바깥으로 나갔어요. 화면 바깥으로. 그랬더니 무거워가지고 그런 거예요. 지지대를 얼렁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백봉이 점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깨끗하게 새 잎장들 내면서 예뻐지고 있답니다. 이것도 사파이어도 라인을 조금씩 그리고 있고요. 요것도 자리 잡는 중이고요. 요거를 한번 만져보면은 시들었네. 풀이 잘 내렸는데 딱딱하게 시들었어 얘가. 환엽 블랙 조커. 물이 라인에 들고 있는데 시들어서 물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비 오면은 비 맞으면 되는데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그렇고, 연봉은 요게 제일 물이 많이 들었네요. 저쪽 군생보다 얘가 좀 물이 더 들은 것 같아요. 요것도 그렇고 각몸이 물이 더 많이 들었는데요. 합식한 애들인데 물이 더 많이 들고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연봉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피멍으로 진하게 들고 있답니다. 오팔리나 색감을 안 뺐어요. 적심한 아이인데도 색을 안 빼고 뿌리 내리고 잘 자라고 있어요. 오팔리나의 모습입니다. 적심한 오팔리나. 이건 홍비. 홍비도 약간 시들은 것 같아요. 물을 조금씩 줬는데도 시들었어요.
이런 모습으로 비가 오면 비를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씨가 주간 날씨를 보면은 굉장히 날씨가 따뜻해요. 비가 오는데도 영상인 것은 좀 이상하죠. 가을에는 원래 비가 오면은 기온이 내려가는 거잖아요. 기온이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비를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연봉은 아니 이게 뭐지? 염자는 참 얘는 파랗게 됐네요. 얘는 색깔 진짜 예쁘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색을 낼까요? 화려하죠. 아주 그냥 굉장히 화려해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루치아. 루치아도 뭐 색감 하면은 빠질 수가 없죠. 너무 예쁘네요. 이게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니까 애들이 물이 빨리 들질 않아요. 추워야지 빨리 들거든요. 블랙킹도 라인이 많이 진해졌습니다. 멋지네요. 블랙킹도. 블랙킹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홍페페. 홍페페도 깨끗해졌어요. 좀 지저분하고 그랬었는데 새 잎장들이 나오면서 깔끔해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걸이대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뜨거워가지고 와, 날씨 진짜 뜨겁네요. 이게 뭔 일이래요. 세상에. 한여름 날씨처럼 뜨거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